반대 토론할 기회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드리겠습니다.
아까 아까 말은 찬성만 하라는데
아, 잠깐만요. 반대 토론 먼저 주고. 반대 토론 주고. 아니, 아니. 반대 토론 주고. 그러니까 반대 토론.
반대 토론이 아니고 찬성 토론한 거예요.
자,
다만 우리 사협이 다 발전하기 위해서 얘기하려는 거지. 마이크를 줘. 마이크 뺏어가 여기 올라와서 마이크를 하라고요.
자, 장내가 좀 소론합니다. 자, 이번에 반대 토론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백상현 의원님 반대 토론을 삼 분 이내로 간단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만요. 자문위원님 기다리세요. 찬성 토론 좀 다음에 드릴게요.
긴급동의요.
예, 해주세요.
긴급동의. 긴급동의 있어요.
긴급동의 안 받습니다. 백상현 의원 발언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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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기 서울지부의
마지막 반대 토론 기회입니다. 예.
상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문위원 소리 하지 말아요.
저는 반대입니다. 그 반대 이유는 한 가지만 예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택조합 하면 들어보셨습니까? 주택조합? 저는 주택조합 조합장까지 일했던 사람입니다. 주택조합장 할 적에 집만 하나 지어놓고 여러분 집 줬습니다. 동의하시면 동의하십니까 여러분들? 동의 아무도 안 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이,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크다란 집 하나 지어놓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재료도 없고 뭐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집만 줄 테니 여러분 동의해 주십시오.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동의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반대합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찬성 토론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박준선 자문위원님 간단하게 어, 말씀해 주십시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 회원님들, 이렇게 여러모로 바쁘실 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요, 자문위원이고 평회원이지만 여기 사진작가협회를 위해서 역대 고문님들도 계시지만 내가 옛날부터 친하고 잘 어, 인간관계가 잘 형성돼서 두둔한 게 아니요. 이 자리에 가서 총회가 모였을 때는 고대가 잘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계시는 이사장, 이장님도 나하고 쓴 커피도 한 잔 먹은 적도 없는 사람이요. 그런데 내가 찬성한다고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 양반하고 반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문인협회도 이사로 금년 일월호에 다, 다 수필도 시도 수없이 발표한 사람인데, 거기에 가면은 거기에 가면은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내가 토론 얘기한 거라고. 거기에 가면은 이 대의원 제도가 시행한 지가 벌써 수십 년 됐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사진작가협회가 이 박준상이라는 사람이 작가협회 회원이고 있기 때문에 잘 발전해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대의원 제도를 해서 이게 에, 타 부서에 비해서 어, 저 문인협회하고 사진작가협회 다 사단법인인데, 그런데 비교해 보면은 좋아요. 그래서 이사장 선거한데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자는 것이고, 여기에 이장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내용이,
예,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백상현 회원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백상현 회원, 그 손으로 때리고 그러지 마세요. 퇴장시킵니다. 백상현 회원 퇴장시킵니다. 들어가세요. 아무리 그래도 그 저 자문위원을 손으로 때리고 그러면 돼요?
그런데 이사를 육십 명일 때는 우리 전체 회원이 육천 명인데 지금 구천오백 명이라고 그래서 구천오백 명이면은 지금 이사 구십 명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들어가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너무 심하게 하지 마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그만 간단하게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로써 토론을 마치고 이제부터 표결 단계로 들어가는데 우선 표결 방법부터 어, 표결 방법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만수 회원님 앉아 계세요. 예,
전주지부 이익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예, 지금 여기에 오신 회원님들, 이 가장 중요한 정관 개정을 하는데 기표소 하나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준비해놔야죠.
아, 말씀하세요. 표결 방법이 뭘로 하면 좋을지만 말씀하세요. 아, 그리고 간단하게 표결 방법은 예.
정관 개정 절차에 하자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는 기표소를 설치하고 투표 용지를 이용하여 비밀투표, 비밀투표를 실시할 것을 제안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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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난, 끝, 끝난 거예요.
또, 에? 아니,
당신의 의견은 비밀 투표라고 동의를 했습니다.
자, 이유를 제가,
들어가세요.
아, 잠깐만요.
들어가세요.
제가 안 끝났어요.
들어가세요. 당신 지금 삼 분 아니야, 이거는. 방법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방법에 대해서 지금 얘기합니다.
비밀 투표 하자며.
참관인을 통하여 투개표를 공정하게 관리도록 하여, 관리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정관 개정은 동의해야만 개정을 할 수 있고,
그만 들어가세요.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밀 투표로 하자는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재청이 있습니까? 예, 재청이 있으므로 본 동의는 동의로서 성립이 되었습니다.
설명을 해야죠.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 안 돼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준비가. 에?
들어가세요. 동의가 성립이 되었습니다. 소원이 풀어졌어요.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본 동의에 대해서 어, 질문 내지는 우선 비밀 투표로 할 것인지 무엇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우선 반대 토론의 기회부터 드리겠습니다. 비밀 투표에 반대하시는 분은 그 반대 의견을 우선 먼저 피력해 주세요. 예, 반대 토론입니까? 비밀 투표에 대해서 반대입니까? 그렇다면 발언하세요. 찬성 토론은 안 됩니다, 지금은. 토론과 상관없는 내용은 말씀하시면 안 돼요. 반대 토론 하시는 거예요? 자, 반대 토론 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예, 앞으로 나와서 발언해 주세요. 아, 잠깐만 앉아 계세요. 이따 기타 사항 시간에 고문님 발언할 기회를 드릴게요. 조금 기다리세요. 어, 드려요.
네.
예, 기다리세요.
전주지부 한재원입니다.
예.
어, 기립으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까?
기립 또는 이제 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기립, 거수, 비밀투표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한 회원이 비밀투표로 하자. 그래서 비밀투표로 어, 할까 말까에 대해서 반대 토론, 찬성 토론을 한 다음에 표결을 합니다. 그런데 기립투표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왜 뒤에 서 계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따라서 비밀투표를 할 건지 만약 그게 안 되면 거수투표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법상으로. 예, 우선 비밀투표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반대 토론해 주십시오.
네, 이 안건은 저번 정기총회에서 그 통과됐지만 지금 보류 상태지만 아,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또 이게 누구를 탄핵하고 해서 비밀로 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저는 기립이나 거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흘렀으므로 어, 기립이나 거수를 하는 게 좋다는 찬성 토론. 다음에 반대 토론 기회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예.
김성호입니다. 참 진짜 기가 막힙니다. 동네 이장 선거도 이걸로 안 합니다. 아프리카 가서 소장 선거도 이거 안 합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 정관 규정을 지금 정관을 바꾸겠다는 건데 이걸로 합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반대를 김성호 회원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찬성 토론 마지막으로 한 분만 삼 분 동안 발언 기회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 최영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그 지금 전라도 광주에서 왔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 우리 모든 회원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비밀 투표를 한다든지 뭐 하면 시간이 얼마나 많이 잡아먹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수로 해서 빨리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이상으로서 어, 찬성 반대 충분히 예, 토론이 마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 비밀 투표로 할 것인가 하는 안에 대해서 어, 찬성과 반대를 이제 묻도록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제가 일단 어, 재석 확인도 어떻게 할 것인지 기타 등등이 있기 때문에 계수위원을 먼저 발표할 테니까 올라와 주세요. 김원희 회원님, 손석윤 회원님, 정영원 회원님, 김상문 회원님, 그리고 세 분의 감사님들 일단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그리고 바깥에 있는 회원들 전부 들어오세요. 문제 문 닫고 다시 한번 어, 재석위원 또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전부 들어오세요. 예, 전부 앞으로 나오세요.
지금 호명하신 분들은 거의 다 이 집행부 적인 이 이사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반대하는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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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자, 저거 하시고, 아, 이따 드릴게요. 이따 드릴게요. 아니, 아니, 기타 사항 시간, 이거 시간 많아요. 계속. 자.
저 잠깐만요. 반대하시는 분들도 올라가서 개수를 해야죠.
하세요. 적고 하세요. 한, 앉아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숫자를 세야 할 거 아니에요. 몇 명인가를.
한 사람은 다 뒤에 서 있는 사람들.
그 회원님들 전부 다 아, 자리를 좀 채워주세요.
자, 전부 들어오고 여기 전부 앉아주세요. 계수하기 쉽게 이 앞에 많이 비어 있습니다. 뒤에 서 계시지 마세요. 세기 힘들어요. 또 말썽 나면 안 되니까 좀 들어와 앉아주세요. 아, 들어와 좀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이 뒤에 왜 서 계십니까?
숫자를 세는데 그게 편리하니까 뒤에 서 계신 분들 밑에 내려와서 빈자리에 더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 닫아 이제.
먼저 밖에
뒤에 다 들어오시고 문 닫아주세요.
이제 더 이상 참여 안 하시면 없는 걸로 알고 해요.
이제 더 이상 참여 안 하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문 닫아.
네, 저 뒤에 그 어, 정문을 닫아.
로 할 것인지 말 것인지 표결 방법에 대한 방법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사표시입니다. 정관개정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가 의제가 아닙니다. 따라서 표결 방법을 어, 비밀투표로 하자는 동의가 성립되었기 때문에 비밀투표로 할 것인지 조용히 하세요. 여보세요. 다시 이와 같이 단상에 올라와서 의장에게 의사진행을 방해한다면 즉각적인 퇴장 조치를 할 것입니다. 일 차 경고합니다. 회원님, 일 차 경고합니다. 다시 한번 당신이 이와 같은 행위를 한다면 즉각적으로 퇴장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 뒤에 계신 분들이 지금 재석을 확인할 겁니다. 숫자를 할 거니까 나중에 재석에 대해 문제가 있...
뒤에 계신 분들 가능한 대로 좀 이 주변에 자리씩 앉아 계세요.
통로로 좀 나와주세요. 통로로. 통로로 좀 나와주십시오.
거기서는 손을 들어도 보이질 않아요.
통로로 좀 나와주십시오.
아니면 통로로 나오세요. 차라리 통로로 나와주세요. 죄송하지만 거기서는 보이질 않... 통로로 나와주세요. 차라리 서 계시려면 통로로 나와서 시킬 수 있습니다. 일 차 경고합니다. 퇴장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용히 하세요.
좀 나와주세요. 그 조금만 나와주시면 되는데 숫자를 확인하게 나와주세요. 조금만 나와주세요.
일 차 경고했습니다.
좀만 더 도와주십시오. 좀 회의를 빨리 진행하시게 뒤에 분들 나와주세요.
저, 저 뒤에 김성태 기사 문 잠그세요. 잠궜어요?
다 잡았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조용히 하세요. 긴급동의는 무슨 긴급동의. 조용히 하세요.
한번 내려가 주십시오.
회의 진행 방해하지 마세요.
아, 여기
일 차 경고합니다. 더 이상 회의 진행 방해하면 당신은 퇴장될 수 있습니다.
이거 조금만 내려가.
들어가세요. 자, 그럼 이제 정했어요? 자, 우선 표결에 들어가기 전에 저 뒤에 문 그 뒤에 문을 잠그세요. 자, 이제 감, 저 개수위원님들께서는
촬영이 다, 예, 다시라, 다시라. 촬영이 다 되고 있으니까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제대로 하시고요. 예, 하세요.
자, 지금 개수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움직이지 마세요, 회원님들. 움직이시면은 숫자 파악하기가 힘드니까 다 채우신 데 그대로 좀 계셔주세요. 김삼 쪽 이리 와보세요. 김영수 선생님, 여기 이쪽에 여기 수 한번 숫자 한번 세워주세요. 이쪽에 수 숫자 회원 숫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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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리요. 쭉. 아, 여기 한번 가셨네. 그러니까 가만히 계셔주세요.
저걸 왜 안고 가려고 그래?
아, 손가락으로 투표를 회의 방법은 함성도 있고 다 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움직이지 말아주시고요. 각자 시연, 예, 그 회원들 명부 보고만 해주십시오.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감사님, 이리 와서 저 감사님, 이거 보고 받아주세요.
감사님은 인원 보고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님 봐주세요.
어, 위원님들, 좌석에 있는 분만 세워주시면 됩니다. 좌석. 나머지는 저 뒤에 계신 분들은 따로 셌으니까 좌석에 있는 분만 세워주시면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손가락으로 해는 투표수는 무효입니다. 효력이 없습니다.
예, 예.
미치겠다. 그러니까 총회 말 한마디 못하고 지는 거야. 요번에 가면. 어, 지난번에 그래 봤잖아. 또 해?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손 들고 가야 되겠다고. 지난번에 똑같은 이야기했어.
아니, 아니, 지금요, 비밀 투표해도 이겨요. 이미 숫자에서 이겨. 그러면 뒤에 할 말이 있지. 어? 돌대가리들이야, 돌대가리들. 아이고. 투표함 하나도 안 갖다 놨어. 이게 무슨 준비된 회의야? 총회야? 아, 그러니까 하나 많아야, 하나 많아. 예, 하나 많아. 지금요, 비밀 투표해도 이겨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 그렇게 하고 정당하게 이기지 왜 숫자를 세느냐고. 그러니까 뒤에 가서 할 말 못하고 지는 거예요, 저. 그래 무슨 말이냐면은 돌대가리들만 모인 거예요. 돌대가리들만. 어이구.